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는 수락산 정상에서 조금 못 미친 어, 바위입니다. 수락산 정상에서 어싱 테스트를 하려고 하는데 사람이 너무 많고 그래서 좀 내려와서 어, 좀 한적한 곳에서 어싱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약간 춥고 그래서 그런지 생각보다 사람이 많지 않네요. 자, 그러면은 이곳에서 어싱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잠깐만요. 아, 근데 그 전에 바위에서 해봤는데 바위에서는 안 되더라고요. 바위에서는 역시 바위가 부전도체인 것 같습니다. 자, 요거를 틀고, 자, 이제 요거, 이걸 틀고 우선 저항 테스트를 하겠습니다. 저항 테스트를 하는데 이 overlimit이 나오죠? overlimit이 나오는데 요거를 꽂고 제 손으로 잡고 제 신발을 하고 있으면은 음, 요 저항 수치가 나오죠? 아, 십팔 메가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. 십팔 메가가 나오고 있습니다. 십사 메가. 요거를 다시 전압 테스트를 하면은 전압 테스트를 하면은 이렇게 영으로 바로 떨어집니다. 영으로 떠, 떨어지는 게 보이시죠? 이거, 이것으로서 수락산 정상에서 비바미 어싱 신발이 어싱 효과가 있음을 증명하였습니다. 여러분, 그, 근데, 어, 저희 신발이 이렇게 맨발에 가깝잖아요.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신발 신고 등산을 와도 되느냐? 네. 어, 여기까지 올라오는데, 그 등산, 이 신발 신고 등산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었습니다. 무리가 없었어요. 어, 왜 그러냐? 일단은 그 제가 익숙해진 것도 있을 겁니다. 익숙해진 것도 있고, 또 하나는 중간중간에 데크나 돌계단을 많이 만들어 놔갖고 이렇게, 어, 과거처럼 이렇게 험한 길이 없어요. 길이 별로 없어요. 뭐 수락산, 더군다나 뭐 수락산이니까 그 무거운 등산 짐을 지고 며칠씩 걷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요런 수락산 정도는 저희 어싱 신발 신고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. 어, 단지 그냥 이렇게 야트막한 산에서 이렇게 대모산이나 이런 데서 이렇게 어싱용으로만 걷지 마시고 이렇게 등산용으로 하면서 발 지압도 충분히 해주면서 이 땅에 있는 낙엽과 자갈도 같이 느끼면서 등산을 하는 것도 좋겠습니다. 비바미 어싱 신발, 여러분들의 많은 이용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